홍천문화원 사무국장 김인숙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년 홍천 용수사지 학술가치 규명을 위한 학술 세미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학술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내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홍천군 오흥수 부군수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홍천용씨 중앙종친회 용성우 회장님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 홍천군의회 용택식 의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홍천군 종친회 전국 종친회 회원님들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홍천문화원 석도익 부원장님, 김창을 이사님, 박주순 감사님, 오주희 감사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홍천학연구소 용석준 소장님과 안홍찬 위원님, 최낙인 위원님, 조원섭 위원님, 허병직 위원님, 김동성 위원님, 전장수 위원님, 백승호 위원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먼저 박주선 원장님께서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홍천문화원장 박주선입니다. 여러 가지로 바쁘신 중에 이렇게 학술 세미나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 군정에 바쁘신데도 오흥수 부교수님이 오셨고 또 홍천용씨 용성우 전 회장님, 또 용택식 전 의회 의장님께서 오시고 많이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동안 용수사지 관한 연구 발표로 뜻을 같이 하는 많은 학자들께서 여러모로 고심을 많이 하셨는데 조금 늦은 감은 있지만 어, 용수사지 학술 세미나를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개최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어, 고려 후기의 문신이고 홍천 용씨의 시조이신 용득이 선생님께서 자랑스러운 팔만 대장경을 조판하는 대역사를 총괄 지휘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어, 이번 학술 세미나를 통해서 홍천 북방면 장항리에 위치한 용수사지가 문화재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아 이후의 연구 성과로 용수사 바로 복원에 이르렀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이번 학술 세미나의 좌장을 맡아주신 홍성익 박사님, 홍영호 가슬라 문화재단 연구소장님, 이경기 강원도 문화재연구소 연구님, 또 토론을 해주시는 김종규 전 한림대 박물관 학예연구사님, 또 용석준 홍천학 연구소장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학술 세미나가 홍천의 문화유산으로 홍천 용수사지의 가치와 연구 결과를 공유하게 널리 알리는 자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흥수 부군수님께서 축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홍천 부군수 오흥수입니다. 이번 학술 세미나는 좀 전에 원장님께서 자세하게 말씀을 주셨습니다만 우리 용득이 선생님께서 창건하신 용수사지 유적지를 연구 정리, 어, 정리해서 홍천의 역사문화 가치를 세상에 널리 알리고자 마련한 아주 뜻깊은 자리입니다. 그동안 용수사지 유적지 발굴 연구를 위해서 애써주신 박주선 홍천문화원장님과 용석준 홍천학 연구소장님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오늘 세미나의 좌장을 맡아주신 홍성익 박사님과 주제 발표와 토론자로 나서주신 홍성호 소장님, 이경기 팀장님, 김중규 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용성우 홍천용씨 중앙종친회장님 먼 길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홍천용씨의 시조인 용득이 선생께서는 고려 후기 문화시중을 역임하시면서 유네스코 세계기록 유산으로 지정된 해인사 팔만대장경을 총괄 지휘하셨습니다. 더욱이 홍천으로 귀향하셔서 금학산에 용수사를 창건하시고 후학을 양성하신 우리 홍천의 아주 큰 인물이십니다. 우리의 소중한 역사문화가 깃들어 있는 용수사지에 대한 발굴과 연구는 홍천의 역사와 문화를 재조, 재조명하는 것은 물론 국민의 자긍심을 드높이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 세미나에서 용수사지에 대한 역사적 가치를 널리 알리고 활용 방안, 발전 방안을 모색하는 아주 소중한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은 용성우 중앙종친회 회장님께서 축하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홍천용씨 중앙종친회 회장 용성우입니다. 참으로 감명 깊은 날이고요. 작년에 이어서 올해 두 번째로 어, 시행하는 이 세미나가 어, 저희가 상당히 값진 의미를 갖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문중에서뿐만 아니라 어, 이 홍천에서도 상당히 소중한 자료로 어, 계속 이어나갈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그 우리 시조님께서 고려고종 때 어, 천이백사십칠 년 당시 퇴임, 문화시중을 퇴임하시고 홍천에 오셔가지고 처음으로 하신 것이 어, 용수사를 지어서 시-, 어, 지으셨는데 그 목적이 뭐냐면은 저는 그 목적이 상당히 참 중요한 의미 중에 하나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어, 우리, 어, 뭐 대동고에도 이렇게, 어, 기록이 돼 있지만은 그 후학을 양성하고 그 문, 어, 문관으로서 그 뜻하시는 바를, 어, 참 교육하기 위해 가지고 홍, 어, 홍천 용수사를 지어서, 어, 그 후, 그 교육을 하신 걸로 그렇게 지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뜻 자체가 사실은 홍천과 우리, 에, 문중에 크나큰 의미를 부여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 어, 지역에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시고 특히, 어, 홍천문화원 그 박주순 원장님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이렇게 함으로 해서, 어, 저희가 이제, 어, 작년에 이어 이제 시작을 하고 있는 그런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문중에서 입장에서 보면 참으로 참 감사드리고 또 귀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이게 앞으로 어, 좋은 결실이 맺어질 수 있도록 좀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중에도 그 홍수 부군수님께서 직접 참석하셔서 어, 축하 말씀도 해주셨는데 어, 참으로 문중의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좋은 결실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상범 국회의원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축전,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국회의원 유상범입니다. 홍천 용수사지 성격과 활용 방안 모색을 위한 학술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학술대회 준비와 진행을 위해 노력해 주신 홍천학연구소 및 홍천문화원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주제 발표와 토론, 좌장으로 참여해 주시는 홍영호 소장님, 이경기 팀장님, 홍성희 박사님, 김정규 실장님께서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 학술대회에 다뤄지는 연구 내용을 향후 홍천 고유의 문화유산을 정리하고 그 가치를 널리 알리는 데 큰 의의가 있습니다. 모쪼록 오늘 심도 깊은 토론과 결과가 홍천문화 발전에 중요한 밑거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건강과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강원 홍천 횡성 영월 평창 국회의원 유상범 올림. 이상으로 일 부 행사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자리를 정돈한 후 이 부 행사는 홍성희 강원도 문화재 위원님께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